이번 대회가 어떤 대회예요?
세계 3대 모터스포츠의 하나인 르망 24시의 아시아 예선전입니다.
이거 향후에 여기를 어떻게 마케팅 하실 거고, 이게 업계에서는 뭐 어떤 걸 서로 협력할 수 있을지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송도 도심 서킷 KSF 전으로 인해서 지금 모터스포츠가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는데, 저희 이노션에서 이제 인제 스피디움의 연간 운영권을 획득하면서 모터스포츠 대중화를 위해서 많은 트랙 행사와 자동차 브랜드의 많은 트랙 데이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대 사업, 신규 사업의 개발을 통해서 저희 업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향후에 이 자동차 회사와 여러 가지 협력 같은 것들도 가능하고요.
저희가 현대 기아차뿐만이 아니고 수입차 브랜드들도 이 트랙을 활용해서 다양한 마케팅 기회를 할 수 있는 좋은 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